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비에스 아홉 시 부산 뉴스입니다.
부산 코로나십구 삼 차 대유행이 일상 곳곳으로 걷잡을 수 없이 번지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동네 사람들이 자주 모이는 떡방앗간에서 관련 확진자가 열여덟 명 나왔는데요.
연결고리를 알 수 없는 확진 사례까지 잇따르자 부산시가 편의점 야간 취식을 금지하는 등 추가 방역 대책을 내놨습니다. 첫 소식 이이슬 기자가 보도합니다.
부산 남구의 한 방앗간. 이곳에서 관련 확진자 열여덟 명이 나왔습니다. 앞서 서울 확진자와 비행기에서 접촉한 확진자가 이 방앗간을 이용했고 이후 방앗간 방문자 열네 명과 접촉자 세 명이 확진 판정을 받은 겁니다.
방앗간 안에는 그 공간에서 많은 그 지역 사람들이 모여서 사랑방 같이 서로 담소를 나누는 공간이 있었다고 합니다.
또 골프장 직원 한 명도 추가 확진 판정을 받아 부산시가 해당 골프장의 직원과 손님 등 백삼십여 명에 대한 전수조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직원 다섯 명이 확진 판정을 받은 부산 사하구 금융사무실과 관련해선 직원과 접촉한 확진자 한 명이 나왔는데 이들이 같은 교회 신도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 두 분이 예배 시간과 예배를 통해서 감염이 됐는지 아니면 두 분 간의 개인적인 어, 관계를 통해서 감염됐는지는 조사가 이루어져야 되겠고.
요양병원 추가 확진도 잇따랐습니다. 사상구 학장 성심요양병원에서 세 명의 확진자가 추가됐고 인창요양병원에서도 두 명이 더 나왔습니다. 십오 일째 두 자릿수 확진자가 발생하고 감염원 불분명 비율이 십 퍼센트를 넘은 상황. 일상 곳곳으로 이어지는 산발적인 연쇄 감염에 부산시가 추가 방역 대책을 내놨습니다.
이십사 시간 편의점과 포장마차에 대해 이십일 시부터 익일 영, 어, 익일 다섯 시까지 포장과 배달만 허용하고 해당 시간 동안 취식 장소와 야외 테이블 제공을 금지하는 행정명령을 발령합니다.
부산시는 앞으로 이, 삼 일간의 확진자 발생 추이를 면밀하게 분석해 이 단계 거리두기 연장 여부를 결정하기로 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이슬입니다.
최근 부산의 한 산후조리원에서 신생아 사십여 명이 잠복결핵 판정을 받아 문제가 됐습니다. 그런데 보건당국이 검사 대상에서 제외한 신생아들도 잠복결핵 양성 판정을 받은 것으로 확인돼 또 한 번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강예슬 기자의 보도입니다.
간호조무사가 결핵 판정을 받은 이후 신생아 사십여 명이 잇따라 잠복결핵 양성 판정을 받은 부산의 한 산후조리원. 이 조리원을 이용한 산모의 신생아 세 명이 최근 잠복결핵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들 모두 칠월 십오일 이전 조리원을 이용한 신생아로 보건당국의 역학조사 대상에서 제외됐습니다. 부모들이 불안한 마음에 직접 검사한 겁니다. 이들은 보건당국이 검사 범위를 확대하지 않은 데 대해 분통을 터뜨리고 있습니다.
간호사에 의한 접촉력에 의한 반반인데 확답을 본인들도 못 주면서 검사 범위는 또 확대를 안 하는 게 너무 무책임하잖아요. 태어나는 애기들한테. 저희 너무 이게 답답하죠.
보건당국은 여전히 신생아들의 잠복결핵 여부가 간호조무사로부터의 감염에 따른 것인지 판단하기 어렵다는 입장입니다. 또 현행 결핵 예방법에 따라 부모들이 요구하는 역학조사 확대도 받아들이기 힘들다고 밝혔습니다.
부산시와 관할 보건소, 질병관리청이 협의해 조사 범위를 설정했고 통상 그 범위는 증상 발현일 삼 개월 전후라는 설명입니다.
칠월 십오일부터라는 기준 자체는 이 지표 환자의 임상적인 증상이나 임상적인 뭐 엑스레이 결과나 객담검사 결과를 봤을 때 최대한 넓게 잡은 거거든요.
신생아 부모들은 산후조리원 측의 과실 여부를 묻기 위해 법적 대응에 나선 가운데 보건당국이 역학조사를 확대할 수 있도록 관련 법률 개정도 요구하기로 했습니다. KBS 뉴스 강예슬입니다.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힘들어하는 중소상공인들을 돕기 위해 부산시가 비대면 경제지원책을 시행합니다. 우선 코로나십구에 직접적인 영향을 받는 소상공인의 디지털 전환을 지원하기 위해 전자재고관리와 전자근로계약을 할 수 있는 전용 서비스를 제공하고 맞춤형 교육도 실시합니다. 또 전통시장에는 청년 관리자를 배치해 온라인 사업을 돕고 배송 서비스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해운대 해수욕장 일대에 사실상의 아파트인 생활형 숙박시설이 우후죽순처럼 들어서고 있다는 소식 전해드렸는데요. 부동산 개발업자들이 숙박시설뿐 아니라 오피스텔까지 개발 가능한 곳들을 마구잡이로 사들이며 주거시설 전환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관련법의 맹점을 악용하고 있는데 막을 방법이 없습니다. 최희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해운대 해수욕장 뒷골목에 위치한 오피스텔입니다. 최근 소유주 팔십 퍼센트 이상의 찬성으로 재건축이 결정됐습니다. 해당 오피스텔을 사들인 건 서울의 한 부동산 개발업체. 전체 마흔일곱 가구 중 마흔다섯 가구를 매입했습니다. 이 업체는 사십이 층 규모의 생활형 숙박시설을 짓겠다며 이미 주변 모텔들도 샀습니다.
내가 계획한 땅에 어쨌든 이렇게 그림을 그릴 거 아니에요. 이 안에 들어가 있는 애들은 다 접촉을 합니다. 그냥 단독 주택이든 오피스텔이든 연립주택이든 그 땅 작업을 지속적으로 하는 전문가들이 있어요.
그런데 전체 가구 중 두 가구는 재건축에 동의하지 않았지만 업체는 이에 상관없이 개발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원래 건물 지분 백 퍼센트를 확보해야 건축 허가를 받을 수 있지만 이제 건물 소유주 팔십 퍼센트 이상만 동의해도 건물을 지을 수 있도록 법이 개정되기 때문입니다. 특히 부동산 개발업체는 지주 팔십 퍼센트 이상이 동의했기 때문에 관련법상 매도 청구권을 행사해 이 집을 시가에 강제로 사들일 수도 있습니다.
서민들은 아무것도 모르는 거예요. 그냥 앉아서 당하고만 있어요. 그리고 앞으로 이런 이제 상업용지의 땅을 개발업자들이 자기들의 이익을 위해서 나와서 그냥 뭐 마구잡이로 가져가 버리면 우리는 뭐 팔십 퍼센트 뭐 어 이상 동의율만 생기면은 그냥 뺏, 뺏기게 되는 거예요.
건축 허가 요건을 완화해 오래된 건물의 재건축을 촉진하기 위해 도입된 제도들이 개발업체들의 부동산 쇼핑에 악용되고 있는 겁니다.
생활형 숙박시설 등 집합 건축물들이 이제 사실 어느 정도 이제 통제가 돼야 되는 부분들이 있는데 오히려 개발하기 쉬운 환경을 만들어줌으로써 건물들이 좀 난립할 수 있는.
오피스텔을 사들인 부동산 개발업체 측은 법을 어긴 건 없다고 말합니다. 생활형 숙박시설 건립을 규제하는 제도적 보완책이 조속히 마련되지 않으면 법과 제도의 허점을 노린 이런 난개발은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최휘지입니다.
부산시장 보궐선거가 백이십 일, 그러니까 넉 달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오늘부터 예비후보 등록이 시작됐는데요. 첫날 야권 후보 여섯 명이 도전장을 내고 발빠르게 선거운동에 돌입했습니다. 반면 여당 후보군은 여전히 명확히 드러나지 않고 있습니다. 노준철 기자가 보도합니다.
아홉 시가 되어서 예비후보자 등록 신청 접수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앞쪽으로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부산시장 보궐선거 예비후보 등록 첫날 부산시 선거관리위원회 노정현 진보당 부산시당 위원장이 가장 먼저 후보 등록을 마쳤습니다. 이어 오승철 대한인성학회 이사장 그리고 전성하 엘에프에너지 대표가 국민의힘 예비후보로 등록했습니다. 이진복, 유재중, 박민식 등 국민의힘 전직 의원들도 잇따라 예비후보 등록을 마치고 본격적인 선거운동에 나섰습니다. 당내 예비경선이 여론조사 백 퍼센트로 치러지게 돼 최대한 일찍 선거운동에 들어가 대중 인지도를 높이겠다는 전략입니다. 반면 더불어민주당 후보군은 여전히 정중동 행보입니다. 아직 당내 경선 규칙조차 확정되지 않은 데다 먼저 예비후보로 등록해서 유리할 게 없기 때문입니다. 유력한 출마 후보로 꼽히는 김영춘 국회 사무총장은 십이월 정기국회가 끝난 이후로 김해영 전 의원과 박인영 전 부산시의회 의장 등은 아직도 출마를 고심 중이라는 입장 그대로입니다. 예비후보 등록 시작과 함께 선거관리위원회도 단속반 백삼십여 명을 가동했습니다. 선거법 위반 행위에 엄정 대처한다는 방침입니다.
유세 차량을 이용해서 거리 유세를 하거나 대규모의 선거운동원을 둘 수 없습니다. 허위 사실을 공표하거나 돈으로 표를 구하는 매수행위, 기부행위를 할 수 없습니다.
내년 부산시장 보궐선거까지 이제 남은 기간은 백이십 일. 여야의 눈치작전 속에 본격적인 선거운동이 시작됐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노준철입니다.
부산시가 전국에서 처음으로 건축물의 높이 관리 기준을 마련해 시행합니다. 이에 따라 주거지역과 준주거지역, 상업지역에 건축물을 지을 때 해당 지대의 높이를 반영해 최고 높이를 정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또 부산항 전망대와 천마산 전망대 등 초량 산복도로 일대 여덟 곳의 조망점을 지정해 조망점에서 바라보는 경관을 해치는 건축물이 들어설 수 없도록 제한하고 도시계획위원회 심의에 반영할 예정입니다. 부산시의회 윤리특별위원회가 지난 팔월 부산의 한 식당에서 여성을 상대로 한 불필요한 접촉 등으로 논란을 일으킨 시의원에 대해 제명 결정을 내렸습니다. 시의회 윤리특위는 특위위원 모두가 사안이 심각하고 의원 품위 유지에 문제가 된다고 판단했다는 의견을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해당 시의원은 오는 십육 일 회의 본회의 때, 회기 본회의 때 재적의원 삼분의 이 이상이 찬성하면 제명이 확정됩니다. 한편 A시의원은 그동안 진행된 소명 절차에서 억울하다는 입장을 표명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학교 비정규직 노조 부산지부가 돌봄교실 지방자치단체 이관과 민영화 중단 등을 요구하며 오늘부터 이틀 동안 예고했던 돌봄 전담사 이 차 파업을 연기했습니다. 노조는 교육부가 국회에 계류 중인 온종일 교육 특별법의 일방적인 추진을 철회하고 교사 업무 경감, 돌봄 시간 확대 등을 약속해 오는 이십이일까지 상황을 지켜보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불이 난 쓰레기 더미에서 훼손된 시신이, 시신을 발견한 경찰이 오십 대 용의자를 살인 혐의로 긴급 체포해 조사하고 있습니다. 경남 양산경찰서는 오늘 새벽 세 시쯤 양산시의 한 재개발 구역 내 쓰레기 더미에서 화재 진압, 진화 작업 중 시신을 발견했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은 훼손된 상태의 시신을 오십에서 육십 대 여성인 것으로 추정하고 주변 씨씨티비 등을 분석해 오늘 오후 귀가하는 오십 대 남성을 유력한 용의자로 보고 체포했습니다. 해당 남성은 현재 범행을 부인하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민주노총 민주일반연맹 부산지역본부는 오늘 기자회견을 열고 부산지역 열여섯 개 구군의 생활 폐기물 조례가 청소노동자의 안전을 보장하지 않는다고 비판했습니다. 이들은 정부가 생활 폐기물 운반 노동자들의 안전을 위해 주간 근무와 삼 인 일 조 원칙을 지키도록 법으로 규정하고 있지만 열여섯 개 구군이 해당 규정을 유예하거나 적용하지 않는 내용을 담은 조례를 개정하거나 입법 예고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노조는 구군을 상대로 조례 폐지를 요구하고 현행법 실현을 위한 노정협의회 개최를 촉구했습니다.
아홉 시 부산 뉴스를 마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